천구백오십사 년 영국 템스강 근처 고급 주택에서 셸리라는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군인 집안의 규율 속에서 자라난 그녀의 유년기는 평화롭고 안정적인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다섯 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집은 마치 무언가 하나가 빠진 것처럼 묘한 적막 속에 잠겼습니다. 셸리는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과 불안 속에서 자라게 되었고 그 빈자리는 그녀가 앞으로 평생 남성에게 의존하고 인정받으려는 욕구라는 형태로 남게 됐죠. 천구백칠십일 년 셸리는 한 잡지 가게에서 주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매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리처드라는 이십 대 중반의 자동차 판매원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셸리는 그를 보자마자 압도되었고 짧은 대화 속에서도 그의 카리스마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녀에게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갈망해오던 아버지 같은 보호자로 보였습니다. 셸리는 방과 후 친구들과 놀던 시간을 포기하고 리처드의 집으로 가 요리를 하고 청소를 하는 등 그가 좋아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가족들의 반대에도 그녀의 마음은 이미 그에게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이 년 뒤 셸리는 임신했는데 예상과는 달리 리처드는 냉정하게 반응했습니다. 그게 내 아이인지 어떻게 알아? 심지어 그는 그녀의 형제들에게 셸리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얌전한 애가 아니다 라고 말하기까지 했죠. 이 말은 셸리에게 큰 상처가 되었고 결국 그녀는 중절이라는 원치 않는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 후 리처드는 셸리의 의심이나 불안, 감정적인 반응을 네가 미친 거야. 왜 없는 일도 다 지어내? 라는 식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셸리가 리처드의 외도를 의심하며 질문하자 그녀를 계단 아래로 밀어버리고 문 밖으로 던졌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그를 떠나지 않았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둘은 결혼했습니다. 결혼 후 그들은 두 아들을 낳으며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철저히 외부에서 보이는 모습일 뿐이었죠. 리처드는 셸리의 의상, 식습관, 만남, 외출, 돈, 생활 방식, 심지어 그녀의 몸 냄새까지 통제했습니다. 씻고 와. 냄새가 맘에 안 들어. 절대 내 말을 끊지 마. 너한테 돈을 맡기면 다 낭비하잖아. 부부 관계조차 그의 만족을 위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리처드는 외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업소 이용, dating 사이트 가입, 여러 명의 여성과 주고받은 메시지들. 그러나 그녀가 이를 추궁하려 들 때마다 돌아오는 말은 늘 같았습니다. 네가 미쳤지. 그런 일은 없어. 다 네 환각이야.
흔히 가스라이팅이라 불리는 심리적 조작행위. 시간이 흐르자 그녀는 정말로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잘못 본 걸까? 정말 내가 이상한 걸까? 그는 이 과정을 통해 그녀의 자존감, 판단력, 감정, 그리고 정체성을 조용히 무너뜨렸습니다. 두 아이가 성장하면서 셸리가 감추려 했던 집안의 진짜 분위기는 서서히 표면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들 제임스는 훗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면 공기가 바뀌었어요. 다들 숨을 죽였죠. 엄마가 요리한 음식 맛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욕설을 내뱉는 일이 잦았습니다. 이천구 년 어느 날 셸리는 뉴스를 보던 중 화면에 나오는 리처드를 발견했습니다. 업소 단속 영상에서 그의 모습이 그대로 방송된 것입니다. 그녀는 이때 처음으로 자신이 겪어온 결혼 생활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죠. 그녀는 아들과 함께 작은 집으로 이사했고 이혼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 가까이 지배를 받아온 사람에게 독립은 오히려 공포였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움직이는 법을 이미 잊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다시 그에게 돌아왔습니다. 이천십 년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에서도 리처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통제를 원했고 그녀에게 불리한 계약을 요구했습니다. 자기가 말하는 대로 따를 것과 그녀의 재산 권한을 박탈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죠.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며 그녀는 점점 더 피폐해졌고 주변 사람들은 그녀가 눈에 띄게 침울해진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곧 사건이 터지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 년 팔월 십사일 비가 오던 토요일 오후, 두 사람은 호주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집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넘어 리처드는 셸리에게 말했습니다. 먹을 게 없네? 나가서 뭐 좀 사와. 그녀는 미묘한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왜 나를 일부러 집 밖으로 내보내는 거지? 그녀는 비를 맞으며 장을 보고 돌아왔고 집 안에서 작은 변화를 발견했습니다. 전화기의 위치가 달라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방을 비운 사이 그녀는 마지막 발신 번호를 눌렀습니다. 전화기 너머 들리는 여보세요라는 여성의 목소리에 그녀는 그가 자신을 속이고 또 외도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쌓였던 억눌림, 상처, 모멸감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리처드는 아무것도 모른 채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계란과 베이컨을 주었고 그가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조용히 뒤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망치를 꺼내 숨을 들이마시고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그녀는 충격 상태에 빠진 채 시신 아래에 베개를 받쳐놓고 사랑해라는 편지를 남긴 뒤 다음날 절벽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의 범행을 알아차리고 따라온 목사와 경찰의 설득으로 세 시간 만에 그녀는 절벽에서 내려왔습니다.
당시 그녀는 모든 범행을 인정하며 체포됐고 이천십일 년에 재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에서 검찰은 사십 년의 강압적 통제, 가스라이팅, 정신적 학대에 대해 거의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셸리를 단순한 질투에 눈먼 아내로 규정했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그녀에게 종신형을 선고했죠. 그렇게 그녀는 남은 삶을 감옥에서 살아가야 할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에 영국에서는 강압적 통제가 정식 범죄로 제정되었습니다. 이는 셸리 사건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그녀의 아들 제임스와 데이비드는 어머니를 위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셸리가 겪은 통제는 강압적 통제의 전형적인 사례라 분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영국 항소법원은 결국 셸리의 살인 유죄를 파기했습니다. 그녀가 범행 당시 중증의 정신 이상 상태였다는 새로운 전문가 의견이 핵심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더 이상의 재판을 포기했고 그녀는 구 년 사 개월의 징역으로 감형됐습니다. 선고 당시 그녀는 형을 다 채운 상태였기에 바로 풀려나며 자유의 몸이 되었죠. 아들 데이비드는 어머니가 지금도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지만 전문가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바로 강압적 통제의 무서움이죠. 희생자는 가해자를 미워하는 감정 자체를 억압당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가 떠나는 게 낫지 않았냐고 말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그녀가 겪은 환경에서는 떠나는 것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객관적으로는 당연히 그녀가 떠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지만 강압적 통제에 갇힌 사람에게 떠나라는 건 물속에 있는 사람에게 숨을 쉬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말이죠. 그렇기에 재판부 역시 그녀가 살인까지 간 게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라 선택 자체를 할 수 없는 심리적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결국 모두에게 슬픈 이러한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